안녕하세요. 저희는 일 다시 이 VTrend 팀 최종 프로젝트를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발표를 맡은 차하늘입니다. 발표는 프로젝트 개요, 프로젝트 수행 및 결과, 프로젝트 회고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첫 번째, 프로젝트 개요입니다. 저희는 성남시 벤처기업 트렌드를 분석해서 데이터 기반의 실질적인 벤처기업 지원 방안을 마련하는 것을 프로젝트 주제로 선정하였습니다. 성남시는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벤처 중심 도시 중 하나이지만 최근에는 벤처기업 수가 감소하는 변화를 겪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성남시 벤처기업과 직접시설 데이터를 활용해서 성남시 벤처산업 구조의 현황과 위험 요인을 분석하고 이를 기반으로 정책적 시사점을 도출하고자 했습니다. 사용한 데이터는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의 분기별 공시된 벤처기업 정보와 직접시설 현황 데이터입니다. 프로젝트는 데이터 수집, 정제, 이디에이, 가설 및 지표 설계, 가설 검증 및 시각화, 그리고 결론 및 시사점 도출의 순서로 진행하였습니다. 주요 분석 도구는 구글 코랩 환경에서 파이썬을 주로 사용하였고, 팀원 간 브레인스토밍과 참고문헌 조사를 병행하면서 분석을 수행하였습니다. 각 단계별 자세한 내용은 프로젝트 수행 결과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프로젝트 수행 및 결과입니다. 데이터 정제는 데이터 타입의 정규화, 중복 데이터 제거, 변수 정리 및 표준화, 업종 분류체계 매핑, 다중값 분리 등의 작업을 수행했습니다. 특히 분기별 시계열 데이터의 누락이나 column 정의 불일치, 키값 부재와 같은 데이터 품질 이슈를 지속적인 데이터 정제와 외부 자료를 통해 보완을 하며 분석 기반을 다졌습니다. 이디에이 주요 결과입니다. 벤처기업 수는 이천이십 년 이후 급증했다가 이천이십사 년 초 급감하는 변곡점을 보였습니다. 업종 구조는 제조업 중심에서 비제조업, 특히 알앤디나 소프트웨어 업종으로 이동하고 있었으며, 인증 유형 중에서는 혁신성장 유형이 지속적으로 감소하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이디에이 결과를 통해 저희는 총 여섯 개의 가설을 수립하였습니다. 다음으로 가설과 가설별 검증 결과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가설은 비제조업이 증가하고 있는가였습니다. 분기별 업종 비중을 회귀 분석한 결과 비제조업 비율은 통계적으로 유의한 증가를 보였습니다. 그 결과로 성남시의 산업의 구조가 전환 중인 것을 입증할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 가설은 벤처기업이 특정 업종에 집중되는가였습니다. 실제로 소프트웨어와 알앤디 업종에 집중되어 있었고, 카이제곱 검정을 통해 편중이 유의하다는 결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세 번째 가설은 특정 시점에 벤처기업 수 급변이 있었는가 였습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삼 년도 이 분기에 급감하였고 이천이십사 년도 일 분기에 반등하는 급격한 변화가 있었으며 이는 통계적으로도 유의했습니다. 네 번째 가설은 혁신성장 유형에 해당하는 벤처기업 수가 전체 벤처기업 수에 영향을 미치는가였습니다. 두 지표 간의 변화율 상관계수는 양의 상관관계를 보였으며 통계적으로 유의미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섯 번째 가설은 그렇다면 이 혁신성장 유형이 특정 업종에 몰려 있는가였습니다. 인증 분포는 업종 간 차이가 있었지만 파이계수 값이 영 점 일공삼으로 연관성이 낮아 특정 업종에 집중되기보다는 광범위한 업종에서 고르게 활용되고 있다고 해석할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 가설은 벤처기업 직접 시설 중 밀도가 높은 시설에는 공통 특성이 있는지였습니다. 분석 결과 고밀도 그룹은 비교적 최근 준공되었고 준공연도 분산이 낮았으며 많은 입주기업 수를 보유하고 있다는 공통점을 보여주고 있었으나 그 차이가 미미했습니다. 그래서 벤처기업 직접 시설의 밀도는 물리적 조건보다는 시설 운영 목적이나 구조 같은 다른 요인의 영향을 받을 수 있다고 해석하였습니다. 다음은 가설별 분석 결과에 대한 종합 결론과 시사점 도출 결과입니다. 성남시는 제조업 기반에서 알앤디 기반으로 벤처 산업 구조가 전환 중이며 벤처 인증 제도 및 정책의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벤처기업의 직접 시설은 물리적 조건보다는 공간 기획 및 운영 목적이 시설 활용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이러한 분석 결과를 바탕으로 제조업, 비제조업 간의 균형 있는 정책 설계, 벤처 인증 변화에 대응하는 실질적인 기업 지원 방안, 직접 시설 운영 전략 차별화를 핵심 포인트로 도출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프로젝트 회고입니다. 이번 프로젝트에서 가장 어려웠던 점은 벤처기업 데이터의 키값 부재와 시계열 항목값의 불일치, 그리고 결론 및 시사점 도출에 필요한 내외부 자료, 참고 자료가 부족했다는 문제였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반복적인 정제와 이디에이, 외부 정책 자료 수집 및 인용을 통해 시사점 도출의 깊이를 보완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그 결과 첫 번째로 이디에이를 통해 데이터 해석력과 정합성 확보 능력이 올라간 것을 느꼈고, 두 번째, 제한된 데이터 안에서도 다양한 관점으로 문제를 바라보는 시야가 확장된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논리적으로 구조화하고 설득력 있게 결론을 도출하는 역량을 향상시킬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 가설별로 유의미한 분석 결과를 도출하기도 했지만 동시에 데이터 기반 분석의 한계와 제약도 분명히 있었습니다.
기업의 실제 생애주기 정보인 설립일, 폐업일이 포함되어 있지 않아서 저희가 보고 싶었던 더 세부적인 동태 분석에는 어려움이 있었고, 정책 기준 및 변화, 기업 특성 등 정성적 요인과 외부 요인을 반영하지 못해서 분석과 해석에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한계들을 바탕으로 추후 후속 분석 및 확장 가능한 방향을 정리했습니다. 먼저 벤처기업 고유 키값을 매핑해서 외부 데이터 연계를 통해 공공 에이피아이와 기업정보 디비 연계 등 기업 생애 주기에 따른 분석으로 영역을 확장할 수 있습니다. 또한 분석 가능 데이터 확장으로 군집 분석, 시계열 모델링, 인과관계 추론 모델 등 고도화된 정량 기법을 도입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정책 자료와 수요자 인터뷰 등 정성 데이터를 적극 활용한다면 더 실효성 있는 정책 방안과 구조화된 인사이트를 제시하여 분석의 깊이와 적용 가능성을 더욱 넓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일 다시 이 팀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